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득템하세요. 벤지 남성용 확장 백팩입니다. 평상시 슬림한 백으로 사용하고 여행 갈 땐 최대 사십오 리터까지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수납 공간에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보여주는데요. 확장식 캐리어처럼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 백팩으로 멜 수도 있고 가방처럼 들고 다닐 수도 있는데요. 다양한 수납 공간 보여주는 벤지 가방입니다. 캐주얼이나 정장에도 잘 어울리는데요. 내부에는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별도 포켓도 제공해요. 유에스비 단자 내장되어 있어 가방 안에서 보조 배터리 연결 후 내부나 외부에서 충전도 가능해요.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컬러로 추천하는 벤지 남성용 확장 백팩입니다. 한국어 설명서가 포함돼 어렵지 않게 설치할 수 있어요. 구매자 리뷰 중 구십 퍼센트가 한국 리뷰라서 구매 시 참고하기도 좋아요. 보통 의자를 놓고 앉을 수 있는 책상 높이 칠십삼 센티미터에서 서서 작업할 수 있는 최대 백십오 센티미터까지 조절할 수 있어요. 때문에 너무 오래 앉아 있었다거나 서서 작업을 하고 싶을 땐 환경에 맞춰서 버튼 하나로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사이즈부터 중간 크기와 큰 사이즈까지 다양한 제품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폴딩 박스입니다. 무려 세 박스를 저렴한 금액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가로 오십 센티미터 크기로 크기도 작지 않아 보관하기 가장 좋은 사이즈예요. 측면 오픈 가능하며 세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 측면 오픈 방식이 다소 아쉬울 수 있지만 실제로 받아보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외관에 모든 게 용서될 만큼 괜찮은 제품입니다. 원하는 색상으로 교차하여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로 너무 좋은 접이식 폴딩 박스 세 개 한 세트입니다. 하이브루 에이치 포 업그레이드 버전 에이치 포에이 휴대용 커피 머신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 중인 커피 캡슐이 호환되는 제품이에요. 이백이십 볼트 어댑터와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거잭과 노트북이나 보조 배터리를 이용할 수 있는 유에스비 전원선까지 제공되는데요. 때문에 휴대하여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요. 제공하는 케이스에 원하는 원두의 가루를 팔 그램까지 넣어 추출도 가능합니다. 찬물 또는 온수 넣어서 사용할 수 있고 양 조절도 가능합니다. 거치대가 있어 사용하기 편하고 보관 가방이 제공돼 휴대하기 더욱 좋은 제품입니다. 마우스 끝판왕 로지텍 엠엑스 마스터 삼 에스입니다. 엠엑스 마스터 시리즈 제품은 고급형으로 사용자 만족도가 높고 다양한 기능들을 갖춘 제품이에요. 일 초에 약 천 줄의 속도를 빠르게 스크롤할 수 있는 휠의 기능도 있으며 마우스 버튼을 이용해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단축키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요. 팔천 디피아이로 굉장히 정밀하고 무소음 마우스로 사무용 마우스로 굉장히 유명해진 제품이죠. 타입 C 케이블 씨 투 씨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요. 일 분만 충전해도 세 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 완충 시 칠십 일 사용 가능합니다. 최대 세 개의 장치에 연결할 수 있으며 흰색과 검은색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로지볼트 포함된 제품입니다.
다섯 가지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어썸테크 백사십 와트 초고속 충전기입니다. 유에스비 A 단자 두 개와 C 단자 세 개까지 총 다섯 개 포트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A 단자에서 각각 육십 와트 지원하고 C 단자에서 각각 백 와트 지원합니다. 다섯 개 동시 충전할 경우 C 포트에서 육십오, 삼십, 이십 와트로 충전되며 A 포트에서도 각각 십이 와트로 충전됩니다. 디스플레이 통해 충전량 확인도 가능한데요. 구매 시 한국 플러그 선택 가능하니 이유 플러그와 헷갈리지 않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샤오미 제빙기입니다. 한국어 설명서와 한국 플러그에 맞게 설계된 제품이에요. 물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얼음을 얼려주며 얼음 크기를 두 가지로 선택할 수 있고 얼음이 토출되는 시간은 육 분에서 팔 분이면 가능해요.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서 좀 더 편리한 세척이 가능한데요. 약 삼십 센티미터 높이의 아담한 사이즈로 무게는 육 점 이 킬로그램이며 손잡이가 달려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서 캠핑 시 휴대하기도 편한 제품입니다. 접이식 사물함입니다. 다양한 사이즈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조립하여 사용할 수 있고 접어서 보관할 수도 있어요. 바퀴가 달려 이동하기 편하고 바퀴도 고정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을 만큼 깔끔한 디자인 보여주는데요. 손잡이가 있어 열고 닫고 수납하기도 편한 제품입니다. 국내 구매자 많아서 후기도 참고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미니 피씨 제품 중 가장 가성비 좋기로 알려진 제품이에요. 천 개가 넘는 리뷰 중 반 이상이 우리나라 리뷰니까요. 구입에 참고하기도 좋은데요. 그만큼 가격이나 성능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초저전력 씨피유인 엠백 씨피유가 탑재된 모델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데요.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엠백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제품입니다. 엠백 정도만 되어도 어지간한 게임은 다 플레이가 될 정도로 성능이 좋아 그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이에요. 윈도우 십일 기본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가 이더넷 포트도 두 개 탑재를 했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 세 개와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이어폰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디피 포트 등 부족함 없는 모습 보여줘요. 가성비 정말 좋은 미니 피씨 제품입니다. 차량용 오토 통풍 시트입니다. 두 가지 컬러 중 선택할 수 있고 팬의 개수에 따라 세 가지 옵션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오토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십이 볼트 십육 개의 팬이 장착된 제품입니다. 시트에 앉으면 자동으로 켜지고 사용하지 않을 때 자동으로 꺼지는 제품입니다. 삼 단계 풍량 조절 가능하고 시트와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리며 바람이 시원하다는 국내 후기가 많아서 더욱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청소 후 거치하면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데요. 로봇 청소기 아니고요. 진공 청소기예요.
무선으로 편리성 좋고요. 청소 후 청정 스테이션에 장착하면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워줘요. 뿐만 아니라 충전하기 위해 따로 코드를 꼽고 뽑고 할 필요도 없어요. 먼지통 비우고 자동으로 충전까지 해주니까요. 출시 후 구매해서 지금까지 쭉 사용 중인데요. 사실 먼지통 비우는 게 힘든 건 아니지만 여간 귀찮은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귀차니즘 해소 하나가 우리의 삶의 질을 올려줘요. 삼 단계 강약 조절과 엘이디 채용하였고 먼지통 분리 후 물세척에도 아주 편한 제품이에요. 디자인 정말 고급스럽고 보통 청소기에 비해 핸들링도 좋아요. 가성비 정말 좋은 자동 먼지 비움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하기비스 아이피에스 모니터 유에스비 허브입니다. 티에프와 에스디 메모리 슬롯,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두 개 지원해 동글이나 마우스, 키보드 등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요. C단자 두 개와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옥스 단자까지 지원해서 맥이나 피씨에 연결하여 사용할 수도 있어요. 사진이나 영상을 시청할 수 있고 아이다 육사의 모니터링 기능도 가능해요. 옛날 컴퓨터의 모습으로 레트로 감성이 느껴지는 하기비스 아이피에스 모니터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오 단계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어썸테크 이백육십오 와트 지에이엔 무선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동시 충전 최대 여섯 대까지 가능한 제품이에요. 때문에 충전 디바이스 많은 분들에게 더욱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다섯 개의 유에스비 충전 포트와 함께 무선 충전도 지원하는데요. 유에스비-A 두 개, 유에스비-C 삼 점 영 두 개, 유에스비-C 삼 점 일 한 개 제공합니다. 디스플레이 통해 각 포트별 전압과 볼트 출력 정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최대 십오 와트, 유에스비-A 최대 이십이 점 오 와트, 피디 삼 점 영 최대 백 와트, 피디 삼 점 일 최대 백사십 와트 지원합니다. 전자기기가 늘어나는 만큼 요즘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하니 구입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